그렇죠.
아, 다 눌렀어요?
네, 눌렀습니다.
스타트. 오케이.
저 있는 그대로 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해야 돼.
Off the record under 제가 구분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우리 대본이 없어.
<laughs>
자, 대본은 없고 이제 제품 보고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아트페어 부스에 와서 현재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김모 아미고님, <laughs> 김모 아미고님, 우리 아미고님도 다 알 텐데, 예. 김모 아미고님의 인터뷰를 덕장님이 한번 하고 싶다. 그러니까 아미고 인터뷰는 원하시는 분 다 할 거예요. 다 할 건데, 아미고 인터뷰를 이제 어쩌면 일바일 수도 있어요. 일바. 아마 그러니까 뭐 주제는 이런 거예요. 야, 너는 왜 고리두리 뭐가 좋다고 그렇게 와서 자원봉사까지 하고 뭐 그러냐? 뭐 약간 이런 질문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저도 하고 싶은데요. 그 질문이라면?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내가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덕장님이 질문을 하시면 나는 마이크만 갖다 댈게요.
네, 그렇죠. 네.
자, 해보세요. 나는 양념으로 혹시 내가 하고 싶은 질문 생각나면 할 테니까.
아, 그럼 저도 첫 번째 떠오르는 질문은 뭐냐면, 화가님을 뭐 한 줄로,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어떨까?
아, 그 가능할까요?
예. 나 좀 어렵다면, 그러면 화가님의 매력 떠오르는 거 뭐 세 가지 정도만?
한 문장으로.
가능할까 모르겠네.
예, 화가님.
화가님의 매력?
네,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 화가님한테 빠지게 됐던 가장 뭐 어떤 게 있잖아요.
아, 또 첫인상 뭐 이런 거?
네, 뭔가 키.
아무튼 모르겠어, 나.
화가님의 키. 내가 처음에 화가 고리를 좋아하게 됐던.
일단은 처음은 상상력이에요. 엄청난 상상력. 제가 느끼기에 제가 생각할 수 있던 범주 이상의 이야기를 많이 이제 접하다 보니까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뭔가 저도 같이 이렇게 좀 더 사고가 넓어져 가는 느낌에 되게 아, 이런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도 있구나라는 그런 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흥미가 생겨서 유튜브 강의를 이렇게 더 찾아보고 듣게 됐고 재밌고, 왜냐면 내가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래서 화가님 예측이고
그게 예를 들어서 뭐 교육 관련된 컨텐츠예요, 미래학 관련된 컨텐츠예요, 뭐 뇌과학 관련된 컨텐츠였던 것 같아요.
평행우주에 뭐예요? 뭔가 특히 이렇게 딱, 아, 이거 상상력이 좋다라고 느꼈던 걸 좀 일단 쭉 한번 나열해 보신다면.
다 종합적인 거였던 것 같아요. 평행우주도 마찬가지고 미래학, 뇌과학 다 이런 그 예를 들면은 그 지능이 모든 곳에 깔려 있다.
음.
예를 들어 뭐 두뇌 라디오 가설이라든지 저는 그런 거를 어디서 제가 직접 이렇게 막 파서 공부하지 않는 이상 접할 수가 없는 이야기인데 저는 되게 와닿았어요.
아. 아, 그러니까 우주 자체가 하나의 신의 브레인 전체가 다 이 우주다라는 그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카오스를 말하는 가이아 이런 말씀하셨던 거죠. 그런 것처럼 모든 한 것이
음, 음,
아, 그리고 그게 되게 그 제가 품어왔던 의문에 조금 나름의 어떤 혼돈을 멈춰줬어요.
유기적으로 다 돌아간다.
뭐냐면 그 신이 이 세상을 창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납득이 되는 거예요.
음. 이유, 아,
그 전지전능 편재성이 사실은 죽음과 같다라는 그 내용이 너무 제 가슴을 울리고 왜 사는 걸까, 세상이 뭘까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저한테 그 납득을 시켜, 아, 그렇군.
음, 맞아, 맞아. 아, 음. 아, 그래서 그 영상을 좋아하셨구나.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그 영상을 올리셨잖아요. 그렇죠?
어, 맞아, 맞아. 그걸 올렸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이 과정이 다 소중한 거구나.
아.
그래서 감사함을 더 이렇게 느끼게 되면서 어쨌든 그런 것들이 저한테 이제 뭐야 장착이 되고 와닿으니까 되게.
그러니까 부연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한 점에서 멈춰 있게 된다면 멈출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 멈춰 있는 점이 내가 살아있고 싶어. 근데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내가 어떻게 살아있을 수 있을까 하면은 나선형으로 이렇게 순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나선형으로 순환하는 순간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상에서 제가 설명하지 못했던 거는 점으로 멈춰 있을 것이냐 아니면 내가 움직일 것이냐 했을 때 이 신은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 그럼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위를 향하는 사람도 있고 밑을 향하는 사람도 있지만 알고 보면 다 연결된 하나의 선이라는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위아래가 없는데 단지 우리가 차원을 나누다 보니까 그것도 평행우주 개념이랑 좀 통하긴 하는데 좀 보충이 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게 이제 편재성에 대한 부분이었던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사실 그래서 사람들이 차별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차별이 없는 거거든요. 단지 토막토막 나서 우리가 그것도 평행우주예요. 단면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렇게 되니까 좀 독특한 영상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얘기하니까 제가 좀 더 이렇게 첨언을 하게 되네요. 그 영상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찐 아미고들에 대한 부분에서 좀 더 고차원적인 대화가 될 수 있는 거겠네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모르면 사실 이 대화가 무슨 대화인지 모를 거예요.
그렇죠. 밀려있는 대화, 5년에서 7년의 대화들이
<laughs> 그죠? 그죠? 이게 도대체 뭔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laughs> 그랬을 거야 아마.
그렇죠.
그리고 또 그런 상상력을 기반으로 그 상상에 맞는 거대한 꿈을 꾸시니까 그게 저는 되게 응원하고 싶었죠.
근데 여기서 첨언하자면 사실 저는 그게 Dream the Impossible인데 이번 전시가 임파서블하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 이건 possible만 저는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것 같아요. 다 possible한 것만. 단지 그게 시간이 걸릴 뿐 좀 시간이 문제인 것이지 저는 다 possible한 것만 얘기했어요. 이게 첨언입니다.
네.
<laughs> Possible하다고 생각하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임파서블하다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전시 주제를 Dream the Impossible이라고 이제 약간 대중 친화적으로 저렇게 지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저는 다 possible한 것만 현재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건 막 제 인터뷰 같긴 한데 또 다음 질문 <laughs> 인터뷰가 막 섞였어. <laughs> 다음 질문.
네, 다음 질문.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초창기 그림을 산 아미고들 중에 하나에 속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화가님께서 그때 작품을 처음 유튜브에다가 내가 화가인데 내 그림을 할부로 판매하고 싶다, 아니면 일시불로 사줘라.
선불로 사줘라 뭐 이런 식으로. 예.
아마 그때 이제 많이 좀 산 사람 아미고 중에 한 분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그 앞에서 말씀하셨던 그런 가치관이나 그런 본인의 생각의 지평을 넓혀줬다라는 감사함으로 선뜻 구매가 되었나요?
처음에는
일단 대답해 보시고. 예.
지금 워낙에 고가지만은 그때는 조금 저렴하기도 했고 어쨌든 그 감사함도 있었지만 그러니까 이거 제가 그때는 그림에 대해서 막 그렇게 잘 알 때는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도 뭐 그렇긴 한데 그냥 너무 팬심이 있다 보니까 뭔가 뭐랄까 닮고 싶다, 닿고 싶다 약간 그런 막 존경의 마음이 우러나와서 뭔가 나도 그거를 가지면은 그림을 사서 내가 가지면은 좀 화가님을 이렇게 닮아갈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마음에, 그리고 또 그런 사유를 나도 이렇게 하려고 해본다라는 약간 그런 거를 갖고 싶은 마음에 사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닮고 싶은 마음이 크죠.
맞아요. 네. 그거를 보고 말을 잘못했네.
그 화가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작품을 우리 집으로 드린다는 것은 영혼의 친구를 드린다라고 했던 명언이 저도 상당히 감흥이 있었거든요.
친구.
네, 아마 그런 의도가 아니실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또 질문이 하나, 추가 질문. 왜냐면 이게 사실 고액 연봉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 뭐 카페 정도 뭐 운영하는 정도? 근데 저는 좀 그 정도 돈을 쓸 정도인가? 도대체 자기 돈벌이 몇 퍼센트를 쓴 거지? 그러니까 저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러다가 라면만 먹으면서 이렇게 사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제가 생각하는 이 정도로 돈을 쓸 그런 돈벌이가 아닌데라는 그게 되게 걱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거 솔직하게 어느 정도 도대체 쓴 거예요? 너무 많이 무리했던 것 같거든요. 저는.
밥은 먹고 다니고요. <laughs>
<laughs> 라면 먹고 산 거 아닌가 막 이런 느낌.
근데 사실상 거의 99%라고 봐야 돼요.
예. 네, 그럴 것 같았어, 진짜. 돈을 너무 많이, 저 정도 벌이 저렇게 살 수가 없는데 그림을 그렇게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왜냐면 저도 사실 화가님 그 팬심으로 처음에 이렇게 했지만 화가님 얘기 듣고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저도 이게 임파서블이 아니다, possible이라는 확신이 왔고, 그래서 저도 사실 약간 올인 정신이 있거든요.
네네. 너무 올인했어. 그러니까 나 올인하는 것 같다는 느낌 들었어, 진짜로. 맞아, 맞아.
아무튼 그래서 왜냐면 전 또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고, 왜냐면 제가 올인을 해야만 저도 그 보람을 같이 느낄 수 있는 느낌인 거예요. 올인을 안 하고서는 마음에 찝찝함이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카루스처럼 날개를 달고 막 태양을 향해서 막 가는데, 이제 물론 possible 하다고는 생각했지만 사실 너무 risk taking을 저렇게 할 수 있나라는 이제 느끼셨겠죠. 근데 자기도 한번 risk taking을 <laughs> 작가님 수준으로 한번 해보겠다.
공감?
<laughs> 약간 그런 아이디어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리스크를 그러니까 저 험로를 같이 한번 느껴보고 싶다 막 이런 거? 막 그런 개념인가요? 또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나요? 어떤 개념, 올인 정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작가님의 꿈이 사실 아미고들의 꿈이기도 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사실 저는 아바타가 다르니까 작가님 역할을 할 수 있진 않아요. 그래서 근데 저도 그런 꿈을 꾸고 있거든요. 작가님이 꿈꾸는 세상을 저도 꿈꾸고 있고 써뉴를 꿈꾸고 있고.
예. 선보는 게 유토피아. 예.
네, 하지만 그거를 직접 발로 뛰면서 해주시니까 응원을 하고 싶은데 그 마음이죠. 저도 사실 거기에 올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뭘 조금이라도 남긴다 하는 느낌이 저도 되게 찝찝하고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그러고 싶어요. 그런 확신도 있고.
제가 가끔 통장 얘기하잖아요. <laughs> 유보금 없이 다 이렇게 활동에 쏟아붓는 건데, 그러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아미고님 중에서. 제가 봤을 땐 도저히 이 정도로 투자할 수 없는데 진짜 올인하시는 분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게 영감인지 모르겠는데
네.
그냥 너무 당연하게 생각이 돼요. 그냥 그렇게 가겠구나. 그래서 그래 왜냐면 제가 작가님을 닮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뭐 어떻게 막 뭐랄까 크게 막 그런 거에 욕심이라면 욕심인지 어쨌든 저도 되게 나누고 싶거든요.
아.
그래서 예, 선본주의, 선본주의.
선본주의, 선본주의. 선물 많이 주는 사람.
그래서 그냥 제 마음을 되게 뭐지?
선본.
내 행복의 최소한을 생각해보고 제 마음을 비우고 감사하는 데에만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행복해지더라고요.
네.
이게. 네. 그래서
아, 그러니까 아무튼 그 마음에 좀 더 빨리 보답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laughs>
그러니까 더 선본주의를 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선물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싶다는 생각이에요. 네. 그 얘기죠. 보답이라기보다는 그렇게 실천할 수 있게 해드리고 빨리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다음 질문 해주세요. <laughs>
여기까지 어떨까요? 지금 이게 14분이거든요.
14분?
네, 14분이니까 요걸로 하나 그냥 하고, 근데 앞에서 얘기했던 것보다는 뒷부분이 좀 더 처음 하던 그러니까 고래들이랑 뭐 팬들에 대한 약간 사랑 이런 게 좀 더 진심되는 게 처음에는 너무 이렇게 뭐 물리학, 천문학 이쪽이었다고 하면은 뒷부분 내용 하면 좋거든요. 네, 그걸로 해서 일단 한번 끊고 그다음에 한번 네, 네, 끊을게요.
그러면 그냥 끊고요. 저는 좀 연결해서 딱 애매모호하게 하나 질문할게요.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막 비판하고 나쁘게 얘기하고 하는 사람을 만난 적 있잖아요.
아, 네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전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었거든요. 난 그런 판단은 어디서 나왔는가라는 그 좀 너무 궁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면 조금 진짜 그 사람들 말처럼 저를 나쁘게도 생각을 했었었나. 그러니까 이거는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얘기인데, 예.
음, 그렇죠. 맞는데 처음에 일단 얘기를 들었죠.
그거 어땠어요?
듣고
음.
아, 내가 아는 사실 처음에는 어떤 그래 예술가만의 세상인가 내가 모르는 어떤
음. 음.
뭐랄까 말 그대로 똘끼가
루미, 반출증, 작품 반출증. 응, 얘기해 주세요.
예, 그런 똘끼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있을 수 있죠, 예술가니까.
예술가 예, 그래서 근데 인성적으로 안 좋게 얘기하셔서 좀 약간 예, 어쨌든 그런 걸 듣다가 근데 그거죠.
음. 거기서 너무 많이 나가니까. 음.
근데 이쪽에서 얘기하는 걸 듣다 보면은
음.
뭔가 믿음이 잘 안 가요.
왠지 거짓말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건가요?
예, 의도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아니 그걸 떠나서 그냥 제가 그래도 유튜브로 수년간 지켜봐온 화가님이 하신 말씀인데 어떤 제 생각에는 어쨌든 진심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이렇게
아, 뭔가 의도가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음. 그렇죠, 그렇죠. 여기까지 올 수가 없는 거죠.
올 수가 없고 살 수가 없고 또 그 정도로 깨달음이나 공부를 하셨으면 진심이 아닐 수가 없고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그냥 그 부분은 인간적인 내용과 별개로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게 화가님의 운명이고 가는 길이구나라고 저도 느꼈고 바뀔 수 없는.
진심이 아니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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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음에 딱 분리해서 생각했구나. 이런 거하고, 그러니까 화가의 개성하고 어떤 꿈하고 이런 걸 처음에는 분리해서 생각했어. 근데 상당수가 되게 악의적인 그 말이 전달이 됐을 텐데, 그럼 그거야 뭐, 나중에 또 조금은 그래도 정리가 된 게 있었어요. 그 한참 우리가 한 몇 년이 흘렀잖아요.
네네.
그래서 잘 정리됐어요.
어떤 게? 정리요?
정리. 그러니까 그쪽에서 한 말들에 대해서 판단이나 정리가, 아, 이런 상황이었구나라는 어떤 정리 같은 거는 된 거예요. 된 거죠.
네.
그죠?
<laughs> 그렇죠. 네.
거기에 대해서 사실은 너무 이제 저를 믿어준 게 고맙기도 했는데, 오늘 내가 처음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그런 엄청난 주변에서 뭐랄까 저를 비난하는 얘기를 들었을 텐데, 근데 어떻게 전혀 안 흔들렸을까 너무 궁금했거든요. 정말.
근데 일단 너무
더 <laughs>
그쪽에서 좀 설득력이 없기도 했어요.
설득력이
<laughs>
있구나. ABCD가 맞아야 되는데 이게 아구가 안 맞는 거구나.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안 맞는 게 많은 거죠.
이제 조금 전에 이야기는 이제 뭐 아실 분이 거의 없겠지만은, 그래도 제가 이거를 이런 말을 할 사람이 현재 이 아미고밖에 없기 때문에, 직접 양측의 얘기를 다 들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제가 잠깐 영상에 남겨보는 바입니다. 조금 남기고 싶어서 진짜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러네. 예예.
여기까지 찍었나요? 찍기는?
네, 아까 전에 저 추가로 찍었습니다.
예. 예.